와. 장군봉. 짠. 오늘 우리 어디 가나요?
오늘 어디 가더라? 아!
어디 가더라?
<laughs> 감악산.
<laughs>
파주 감악산.
하늘이 되게 뿌옇다. 길 이쁘다.
감악산이라는 이름이 파주랑 원주에 있어. 강원도 원주.
1시간 가는 길.
진냐고.
고양 휴게소 들어가는 길. 자, 휴게소 이모한테 추천받은 오징어.
아. 아.
맛이 어떤가요? 휴게소 이모님이 직접 골라주신.
맛있다. <laughs>
자, 관악산.
감악산.
뭐 먹었어요?
칸초.
칸초랑.
오징어.
해 떴어.
올 때는 완전 뿌였는데.
완전 뿌했는데요.
아, 좋다.
아이, 좋다. 안전운전 해주세요.
네. 제5공영주차장.
도착.
너 찍었어?
이거 안, 깍깍깍.
아, 조심해.
<laughs> 가봅니다. 토끼.
근데 여기가 되게 정비가 잘 돼 있대. 그래서 초보자도 오를 수 있는 산. 우리 같은 등린이에게 아주 필요한 산이야.
왜? 우리 클라이머 아니야?
하지만 등린이죠? <laughs> 벽만 잘 타.
<laughs> 벽만 잘 타는.
<laughs> 그래도 우리 오늘 그 100대 명산 중에 처음 왔어. 그죠?
여기가 100대 명산?
응. 감악산이 왜 감악산인지 알아?
왜?
지 보인다. 아, 우린 절로 가야 해.
출렁다리. 어?
어? 우리 끝났어.
이걸로 만족.
아이젠 사용 금지, 등산 스틱 사용 금지. 괜찮아요. 우린 그런 게 없거든요.
<laughs> 아, 저기 내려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laughs> 응.
이쁘다.
응. 밸런스. 폭포.
옹계폭포 가는 길. 해 떠 있어.
와. 에. 붕괴됨.
다리 무너졌어.
<gasps> 다리.
옆길로 가자. 자, 우리 어떻게 가나요?
가면 운계폭포.
어?
저게 폭포네. 아, 물 내려온다.
우와.
내려갔다 와볼까? 이거 잠깐이네. 내려가볼까?
아니, 우리 정상 가고 싶지 않아?
폭포는?
정상길이 겹치나? 끝쪽은 겹쳤던 것 같은데? 안 겹치나? 안 겹칠 수도 있겠다. 가자, 가자, 가자. <laughs> 폭포 보러 가자. <laughs> 폭포 봐야지. <laughs> 운계 폭포라는데. <laughs> 너무 멋지겠다. 물소리 들리네. 아, 너무 좋다. 폭포 도착. 폭포 이뻐?
다시 위로. 나 방금 한숨 소리를 들은 것 같아.
아이, 가자. <laughs> 혹시 힘드신가요?
아니요.
아까 밑에서도 잘 보였는데 여기 오니까 크다.
나무에 다니. 상태다. 언제?
정상. 뭐 가던 길 따라가면 되겠지. 저기 있네, 화장실. 자, 이제 진짜 출발인가?
응. 물이 여기 있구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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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로와. <laughs> 일로와.
돌길이다.
드디어
유튜브에서 봤던 돌길이 나왔어. 감악산.
빨리 오세요.
갈 수 있다.
묵은밭 범륜사.
여기서 수출 굽는 건가 봐. 해커. 와, 이거 목욕탕으로 바꾸면 안 돼? 너무 좋지 않아?
목욕탕?
목욕탕. 정상.
저쪽이 까치봉,
우린 일로.
이쪽이 정상.
응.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정상 갔다가 임꺽정으로 내려.
응. 정상 갔다 임꺽정.
자, 우리 어디쯤 왔어요?
모르겠어. 약수물 있다.
찾았어, 찾았어. 귀여워. 여기 보고 있어.
온 세상이 돌천지야.
응. 근데 우리 많이 왔다.
계단이 반가워?
응.
이제 계단 한 번만 더 가면은 정상이야.
정상. 으악. 아, 표지판 왼쪽. 야, 우리 진짜 많이 왔어. 2290. 아.
저거 뭐야? 하얀 거?
그러니까 가보자.
추락주의래. 조심해.
어? 이렇게 걸쳐 있댔어. 우와.
드디어 처음 보는 경치다. 과연.
우와. 멋있다.
여기 보세요.
나 무서워서 표정이 굳었어.
<laughs> 웃어봐. V 해봐. V 해봐, V. 와. 괜찮아졌어?
정상이다. 와. 도착. 아.
도착. <laughs> 도착.
왜 여기 있을까? 정상에 왜 차가, 도로가.
야, 여기 출퇴근 어떡해. 차가 다니네. 숨겨진 길이 있는 거야.
상층 관측소라고 합니다. 미롱이 미롱이.
짠.
내 오이 왜 이렇게 쪼만해?
맛있어. <laughs>
알지?
맛있어? 산에서 먹는 오이가 최고다. 딸기 짠.
음.
맛있다. 이제 임꺽정 갈까?
응.
아, 임꺽정 요즘 되게 자주 듣네?
<laughs> 이렇게 임꺽정이 많아.
그니까.
임꺽정 되게 열심히 살았다. <laughs> 그땐 차도 없었을 텐데.
<laughs> 가방 줘. 응.
<laughs> 그치? 우리의 목적지는 저곳. 맞아요.
우리 어디 가는 길?
아, 진짜.
어?
근데 왜 내려가지? 표지판이 잘 돼 있는 거겠지? 안 되네. 금방이다.
그 경사도 한번 봐볼래?
그런 건 우리 생각하지 않기로 해요.
근데 200m가 얼마나 먼지 한번 느껴볼 수 있겠는데? <laughs>
끌어!
가자. <laughs>
야, 70m. 임꺽정봉.
70이면 뛰어가도 된다.
아니야.
<laughs> 아니야?
하. 임꺽정봉.
도착. 짜란.
가지 마.
딱 10m만 갔다 오면.
안 돼. 경치 예쁘다.
어때?
예뻐. 저수지 윤슬이 너무 반짝반짝 예쁜데 영상에 안 담기는 게 좀 아쉬워.
그래, 눈으로 보는 거랑 좀 많이 다르다, 느낌이.
그치. 이건 눈에 담아야 돼. 이걸 보려면 결국 산에 올라야 된다는 말씀. 응.
아, 저기서 딱 사진 찍으면 딱인데.
하지만 추락 위험 들어가지 마세요라고 되어 있잖아.
그래도 괜찮아.
안 돼.
아니야, 여기 별로 안 위험해 보여.
아니야, 안 돼. 들어가지 마세요. 안 보이냐고. 어?
여기 임꺽정봉 끝났고.
저기 장군봉. 으로 간다.
자, 출발.
Let's go.
Let's go. 이제 하산이네?
200m인데 길이 이어질 줄 알았는데 우리는 일로 가야 해.
자, 더 이상의 데크는 없습니다. 산으로 올라가세요.
우와! 잠깐만, 이 마크들이 이제 길을 알려주는 거야.
내려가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길이 뭔가 좀 예쁘지 않아? 아, 장군봉 이렇게. 야, 이게 배낭 걸이대가 맞나 봐.
맞네.
드디어 난제를 해결했어.
<laughs>
장군봉. 우와. 추락 위험.
우회.
우회하세요. 도착. 장군봉.
도착. <laughs>
도착. 장군봉.
장군봉.
경치 멋진 것 봐.
좋아. 감악산 출렁다리. 돌탑 가는. 아, 여기, 이거 봐. 출렁다리. 출렁다리. 아, 야, 이거 봐. 여기 산악회 표지들이 막 계속 있잖아.
어.
얘들아, 길을 잃지 마려, 마렴. 출렁다리. 우리 돌탑 보고 갈까?
어딨어?
여기로 가는 건데? 돌탑은 이쪽, 출렁다리는 이쪽. 돌탑 한번 보자. 일로 와. 나 혼자 갈 거야.
돌탑 우리 오면서 많이 싸. 가자. 같이 가자.
돌탑. 헉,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저거. 손 모양.
나 이거 어디서 본, 오, 깜짝이야.
저거 봐, 손. 근데 저건 어떻게 싸?
글쎄. 무거워 보이는데?
앉아서 들어보세요. 자, 기도. 누가 에너지바를 두고 갔어.
돈 대신 이거라도.
먹고 싶다.
<laughs> 자, 한번
건건함. 안 돼.
떨어뜨릴라.
네.
떨어뜨릴라. 어, 그래, 그래.
나 든 거야. <laughs> 미안해.
<laughs> 갈게.
<laughs> 미안해. 우리는 청산 계곡길을 따라서 감악산 출렁다리로.
어.
일로. 출렁다리까지 1.7km.
1.7km?
여기도 곧 그거다. 범륜사 입구로 가는 게 윙가디움 레비오사. 스투페파이. 익스펙토 패트로눔 이거.
지팡이 하나 쥐어줬다고 신났네. <laughs> 마법 주면 다 생각나. 드디어 데크다.
제발 나와줘 출렁다리. 등린이에게 감악산은 힘들었다. 아, 뭔가 도로다. 아, 아까 우리 왔던 그 도로 같은데?
그래, 여기만 넘어가면
근데 왜 우리 산으로 가? 어? 아, 추워.
나. 근데 역주행하는 기분인데? <laughs> 넘어가면 어, 그렇지.
어, 계단이다.
아까 봤던 거기네. 그 계곡 가는 길.
아, 우리 살았어.
얍, 얍.
아, 맞다.
진짜 다 내려왔다. 아, 아까 지났던 거기다, 그지? 우리 저 위로 올라갔는데.
응. 아, 에어컨도 럭셔리해.
너무 신난 거 아니야? <laughs>
넘어지겠어. 근데 지금 타이밍. 밥 먹자. 밥 먹자.
드디어 밥 먹는 거야?
응. 아, 우리 저기 갔다 왔네. 보인다. 이제야 어딘지 알겠다.
저기 하얀 거?
응. 그리고 그 옆에 더 높은 데가 임꺽정봉. 왔던 길로.
우회전.
감악산 완료.
야호. 완등.
비비죠. 우린 항상 이런 식인가? 우린 왜 이러는가? 계속 못 먹어서.
저희 맑은 하나, 얼큰 하나, 그리고 감자전 하나.
맑은 순두부 하나랑 감자전 하나 주세요. 맛있어요. 담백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어때? 딱 먹었어. 나는 안 보이지만 감악산 끝. 어디 있을까? 어딨지? 오늘도 끝.
오늘도 끝.
고생했어요.
공사한다, 조심.
저기. 와우.
어땠어, 산?
한 지난 두 개보다 너무 힘들었어.
너 제일 가파랐다, 그치?
응. 돌도 막 되게 많고.
즐거웠나요?
난 재밌었어. 한 단계 발전한 기분.
다음에는 이거보다 어려운 산으로 갈 건가요? 쉬운 산으로 갈 건가요?
그것은 고민을 좀. <laughs>
<laughs> 오늘 좀 다리가 아프다, 그치?
응. 감악산 머루주. 감악산이 아니라 한강에서 먹어요. 짠.
짠.
근데 진짜 와인 같다.
맛있어?